안녕하세요. 가수 나예원입니다. 오늘 오르는 산은 하남시에서만 올라갈 수 있는 검단산이라는 산인데요. 진짜 높이는 뭐 그닥 높지 않아요. 예, 근데 굉장히 힘든 산이에요. 그러니까 모 아니면 도인 산. 이렇게 계속 돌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헬기장이 있거든요. 헬기장이 있는데 거기 가면 와 잔디밭이다 이러고 좋아하는데, 거기서부터는 진짜 진짜 장난 아닌, 진짜 너무 힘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계곡에 물이 이렇게 흘러요. 이끼도 되게 많고 되게 좋아요. 근데 진짜 섣불리 이 산을 오르다가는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든 이런 오르막이 계속돼요, 계속. 그 다음에 이제 다 돌이에요, 돌. 진짜 잘못하다가는 관절 다 나가는 그런 산이에요. 계속 올라요. 근데 이제 헬기장부터 정상까지는 거기 진짜 웬만해서는 못 가는, 갖고 웬만한 사람들은 거기서 다 돌아서 다시 내려오는. 근데 이 산이 제가 아주 친한? 가까운 그분 혼자 가끔 오신다는데, 그분 말씀하시기를 굉장히 검단산은 남성적인 매력이 있는 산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극과 극을 달리는 그런 산이에요. 이렇게 막 계속 돌로 이렇게 돼가지고 올라갈 때 힘들면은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기에도 힘든 그런 산입니다. 계속 돌로 계속 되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그냥. 그야말로 내 인생 왜 이렇게 힘들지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번만 여기 타시면 정신 바짝 들걸요. 자, 이따가 다시 뵐게요.
중간에 제가 아까 올라오다가 잠시 쉬고 있거든요. 지금 한 10초 정도 쉬는데 여기 올라가려면 좀 쉬어야 돼요. 왜냐면 지금 한 200~300m가 계속 계단이에요. 돌계단. 진짜 제가 어제는 쉬었고요. 어제 그제 남한산성 갔다 왔는데, 남한산성은 여기에다 검단산에다 갖다 대면은 애교야, 애교. 진짜 그야말로 뛰어댕기는. 근데 여긴 웬만한 마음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 자, 계속 이렇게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또다시 이제 정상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난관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여기 오면 진짜 인간도 자연도 모든 생명체들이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정말 치열하게 치열하게 하고 있고, 해왔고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해나갈 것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나무 뿌리들을 한번 보세요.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런데요. 보셔요. 이 정도예요. 몸부림친 흔적들. 보세요. 이렇게 정상을 갈 수 있기를 바라며. 자, 여러분, 요런 길을 걸어왔고요. 또 요런 길을 <laughs> 30분 가야 정상입니다. 진짜 장난 아닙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야. 뭐 23년을 뭐 무명으로 노래를 했는데 뭐 이까짓거 30분 못 가겠어요. 자, 파이팅! 깍깍! 검단산 정상에 까마귀인가봐요. 자, 제가 거의 정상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진짜 딱 죽지 않을 만큼 힘들어요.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정상에. 오, 완전 시원해. 이 657m 밖에 안 되는데 진짜 사람 너무 힘들게 하는 산입니다. 오, 모자가 날라갔어요. 자, 팔당댐 팔당댐인 거야. 그 다음에 양평 가는 길, 그 다음에 양수대교, 그 다음에 자, 위로 가면은 청평댐이 보입니다. 청평댐. 자, 다시. 자, 한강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맨 아래는 한강, 두 번째는 북한강, 저 세로는 남한강, 요 아래는 경안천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운길산입니다. 운길산. 운길산에 가면 이제 수종사라는 절이 있는데 끝내줘요, 거기도. 자, 너무 좋지요. 자, 볼게요. 팔당댐과 남한강, 북한강, 경안천 이어지는 그 길, 물길. 예술이죠. 자, 이제는 이렇게 돌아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하남시 강동구, 잠실, 강남, 분당, 성남 다 보여요. 남한산성하고는 또 다른 맛. <laughs> 여기는 중부고속도로 동서울 톨게이트고요. 동서울 톨게이트. 이쪽은 하남입니다. 하남. 하남. 그 다음에 저기가 요 다리를 건너면 구리로 빠져나가고요. 아차산 있는 그 동네 뭐지? 무슨 동이지? 아무튼 거기 나가는 데고요. 쭉 오면은 저도 잘 안 보여요. 지금 이거 카메라 속이라서. 어딨냐? 자, 쭉 오면은 롯데타워.
보이죠? 롯데타워까지 보입니다. 자, 이틀 전에 남한산성에서 봤던 그 느낌하고 진짜 또 달라요. 이틀 전에 남한산성 전망대가 어디냐면 저기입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기예요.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자, 너무 아름답지요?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